안녕하세요. 레고 창작 유튜버 레틀입니다. 최근 개봉한 F1 더 무비를 영화관에서 두 번 보고 뽕이 차올라 바로 주인공의 차를 레고로 구매하려 했으나 출시되지 않아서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영화 속 가상의 팀인 에이펙스 GP팀의 레이스카를 만들어보려 합니다. 먼저 차량의 하부부터 만들 건데요. 영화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플로어 엣지 부분입니다. 평평한 걸 봐선 아직 업그레이드 전이네요. 근데 영화가 개봉한 지 2달이나 됐는데 왜 지금 올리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게을러서 막차를 놓쳤습니다. 각각 앞바퀴와 뒷바퀴를 고정할 테크닉 브릭을 부지런히 붙여줍니다. 여긴 운전석인데 스티어링 휠을 끼울 브릭을 미리 끼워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차체를 쌓아갈 겁니다. 지금 생각 없이 막 붙이는 것처럼 보여도 다 치밀하게 짜여진 설계대로 조립하는 겁니다. 아, 방금은 막 붙인 거 맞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끼워주고 어렵게 구해온 전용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 필요한 스티커를 뜯어서 측면에 집중해서 붙여줍니다. 스티커에 있는 기업들은 영화의 실제 스폰서들인데 여담으로 가장 잘 보이는 이 자리에 광고를 하려면 최소 수십억 원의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EA Sports.
스티커도 여기에 붙여줍니다. 제가 피파에 현질한 돈이 다 여기로 갔네요. 미니 피겨의 팔이 놓일 공간을 위해 여기에 이렇게 판넬을 끼워줬고 다시 차체를 막 쌓을 겁니다. 이런 스피드 챔피언 스케일의 차를 만들 때가 건축 같은 걸 할 때보다 저런 복잡한 조립법을 훨씬 많이 쓰게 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타미 힐피거도 영화의 스폰서였네요. 다양한 모양의 플레이트들로 차체를 계속 만들어주고 차량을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공기흡입구를 경사 브릭들로 표현할 겁니다. 뭔가 공장 지붕 같기도 하네요. 에이펙스 팀 차량만의 특징인 이 기하학적 무늬가 있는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저 미로 같은 패턴이 개인적으로 뭔가 맘에 듭니다. 아까 못 붙인 스티커들을 마저 붙여주고 뒷차가 추월하는지 보기 위해 사이드 미러를 달아줬습니다. 시속 300km로 달리면 등이 아플 테니 등받이도 달아줬고요. 여기서부턴 잠시 ASMR입니다. AMG 스티커를 엔진 쪽에 붙일 겁니다. 1967년에 창립된 유서 깊은 브랜드인데 A가 잘려서 MG로 젊어졌네요. 차량의 가장 높은 부분을 만들 겁니다. 여기 좌우로 튀어나온 브릭과 맨 위에 브릭 모두 온보드 카메라를 표현한 겁니다. 브이로그용은 아니고 F1을 생중계할 때 내보내는 장비입니다. 브릭들로 식빵 같은 모양을 만들고 잼을 바르듯 스티커를 발라줍니다. 엔진 쪽에 이렇게 붙여준 뒤 반대쪽도 만들어서 끼워줍니다.
이 1 곱하기 4 경사 brick 위에 샤크 닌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름이 특이해서 뭐하는 기업인지 찾아봤는데 가전제품 회사라고 하네요. 영화에서 소니가 자주 부셔먹은 front wing을 만들 겁니다. 디자인은 올해 출시된 스챔의 front wing을 그대로 베낄 겁니다. 그 디자인이 너무 괜찮게 나와서 굳이 바꾸지 않았습니다. 상어 닌자 스티커도 wing에 붙여줬습니다. 맨 앞에 에이펙스의 로고가 있는 brick을 끼워주고 그 위에 이 curve slope brick을 끼운 뒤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여담으로 F1에서 저 로고를 벤츠라고 부르면 팬들이 화를 낸다고 합니다. 왜 그런 건가요? End plate라는 걸 타일로 표현해주고 스위스의 명품 시계 브랜드인 IWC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차체와 결합할 때는 간단하게 테크닉 핀을 관통시키면 됩니다. 연결부를 타일과 스티커로 마감해주고 올해 나온 신규 부품인 서스펜션이 표현된 brick을 양쪽에 끼워줍니다. 테크닉 brick들을 간단하게 조합해 뒷바퀴의 축을 만들어줬고 다시 시스템 brick으로 차량 뒤쪽을 만들어줍니다. 뒤쪽에 배기구와 비올 때 켜지는 rain light를 printing brick으로 표현해줬습니다. Rear wing을 만들 차례입니다. 영화에서 소니가 DRS를 열고 추월하는 모습이 정말 도파민 터지는 장면 중 하나였는데 아쉽게도 제 작품에선 열리지는 않지만 brick들로 모양만큼은 최대한 닮게 만들어줍니다. 스티커 챔피언답게 위아래 wing에 스티커를 붙여주고 옆엔 게이코 아니고 가이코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뒤에 에이펙스 스티커까지 붙여준 뒤 차체에 결합해줍니다. 선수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halo를 만들 차례입니다. 이 고무로 된 구부러지는 발을 이런 식으로 구부려 끼워준 뒤 클립까지 달아주면 halo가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DRS가 열릴 때 wing을 당겨주는 장치를 비슷하게 생긴 brick으로 표현해줬습니다. 이것은 하드 타이어입니다. 후륜구동인 차의 안정성을 위해 F1의 뒷바퀴에는 이렇게 폭이 더 넓은 타이어를 사용합니다. 바퀴들을 제 위치에 끼워주면 차량이 완성된 줄 알았으나 드라이버를 태워줘야 합니다. 랜덤팩에서 뽑은 미니 F1 자동차입니다. 저는 사실 이 회색 헬멧만 필요한데 이거 뽑으려고 가차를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흰색 옷인 아무 피규어 하나 데려와 씌워줍니다. 드라이버 얼굴은 소니 에이스는 아니고 소니 웨이스입니다. 손 대신 흰색 장갑을 끼워줬고요. Steering wheel과 함께 차량에 태워주면 드디어 조립이 끝이 납니다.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에이펙스 GP팀의 F1 차량입니다. Halo와 사이드 미러 등 작은 차임에도 디테일이 전부 살아있습니다.
피트 스탑을 하는 것처럼 빨간색 소프트 타이어로 바꿔 끼워보겠습니다. 실제로 만져봐도 더 말랑말랑하진 않습니다. 타이어가 빨간색이라서 더 공격적으로 주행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금방이라도 윙을 열고 달려나갈 것 같네요. F1 더 무비 아직 안 보셨다면 지금이라도 극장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개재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 창작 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